여기가 좋겠네.
그래? 근데 여기서 뭐하게?
캐리가 존나 큰 저택을 지었다던데 성공했네.
캐리 얘기는 또 어디서 들었어?
시내에서 대충 신문이 온통 그 새끼 기사던데. 어, 맞다. 넌 없었지?
그래, 너네끼리 놀았잖아. 그래서 왜? 놀러 가려고?
그래, 놀러가기 딱 좋을 때지. 기사에서 뭐라는지 알아? 우울증 때문에 자살 시도를 했다더라.
뭐야, 진짜 그럴까봐 걱정하는 거야?
혹시 모르지. 어쨌든 가서 잔소리 좀 해야지.
네가 직접 가겠다는 거야? 또 운전대 잡고 싶다고?
한 번만 더. 지난번에도 얌전히 굴었잖아. 그럼 가석방 정도는 한번 생각해보라고.
좋아. 그 전에 뭘 할 건지부터 말해.
캐리 사는 꼴이나 보려고. 등신짓은 안 할게.
너라는 건 어떻게 알려주려고? 듣자 하니 캐리 상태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머리 복잡하게 해봐야 좋을 거 없잖아.
걔는 언제나 상태가 별로였어, 브이. 그러니까 서로 안 맞았는데도 참고 어울릴 수 있었던 거지. 너무 걱정하지 마. 상태 봐가면서 조심스럽게 얘기할 거야. 일단 집부터 들어가자고.
운전대 잡기 전에 알려주기나 해.
회 먹고 토한 것 같네. 적어도 비싼 집이길 바란다. 취향하고는 촌스러운 건 여전하네.
최근엔 기타 많네.
와, 이건 좀 놀라운걸. 사무라이 시절에 연주해본 것도 몇 개 있는데.
저런 도끼 기타는 많이 비싸?
신경 꺼. 어차피 사지도 못해. 캐리가 아끼거든.
샤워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그리고 혼자 있겠지. 확실해. 좋아, 여기서부터 내가 할게. 데리고 나가야지. 미스티의 특별한 알약이나 먹어. 가자.
그래. 아, 이러니까 훨씬 낫네. 그럼 뭐가 장식용이고 뭐가 진짜인지 한번 알아볼까? Can you feel it?
어떤 새끼야? 계속해봐.
좋아.
조니?
캐리?
아니, 아이 씨발 이게 무슨... 잠깐, 죽기 전에 나한테 뭐라고 했는지 말해봐.
사무라이를 떠나서 네 갈 길 가라고 했지. 내 말이 맞았잖아. 늘 그랬지만.
씨발, 조니 실버핸드. 뭔데? 아니, 어떻게?
놀랐지?
씨발 새끼!
이런, 날 기다린 건 아닌가 봐.
반대다 새끼야! 널 패주려고 50년이나 기다렸거든! 너 좀 변했다? 가슴이 빵빵한데 스타일 변신이냐?
너도 뭐 망한 건 아닌가 보네.
젠장. 지훈이 한잔 해야겠어. 자, 그럼 어떻게 된 거야? 왜 애프터라이프에서 굴러먹는 좀도둑 꼴로 나타난 건데?
이쪽은 V야. 너도 마음에 들걸?
지랄 마, 지훈이. 존나 하나도 이해 안 되니까.
집 좋네.
좋긴 씨발. 네 번째 앨범 내고 나서 이사 왔어.
꽤 잘 팔린 것 같은데.
좆까 씨발. 모르면 닥치든가.
기획사는 어딘데?
아라사카다. 어쩔래? 아침엔 녹음하고 저녁엔 친절한 요리노부랑 같이 정원에서 밥을 먹었지.
그래, 진짜로 계약한 데가 어디냐?
MSM 레코드.
이 사회에 존나 역군이지.
앉아서 지금까지 어디서 뭘 한 건지 다 얘기해봐.
존나 긴 얘기니까 잘 들어.
지금까지 들은 얘기 중에 가장 비참하거나 슬픈 얘기면 좋겠는데. 노마드 새끼들이랑 머리칼 날리면서 도로나 달리고 놀았다거나 궤도에서 편하게 놀고 자빠져 있다가 내 인생을 망치러 불쑥 찾아왔다면 완전 돌아버릴 테니까.
일단 들어보기나 해.
미친, 그거 기억나? 헨리가 정신이 멀쩡한 상태로 나타난 적이 있었잖아.
어허, 쓰레기같이 연주한 날이지.
데니는 좋아했었지.
저건 누구야?
루이스, 이혼했어.
뭐? 지랄하네. 몇 년이나 같이 살았는데.
존나 길게. 걱정 마. 저 인간한테는 해피엔딩이니까. 다 줬다고. 도쿄의 집이랑 차에 애들도.
뭐 그럼 너한테도 해피엔딩이잖아. 대체 데니는 뭘 보고 헨리한테 빠진 거야? 존나 똑똑하지 않았어? 데니가 주변에서 제일 똑똑했잖아.
아니, 데니는 늘 찐따를 좋아했지. 옷도 제대로 못 입는 놈들만. 행크가 딱이었지. 멍청한 데다 항상 약에 취해 있었으니까. 맨날 챙겨줘야만 했어.
그럼 왜 나는 내버려둔 거지?
너 만나려면 줄 서야 했잖아.
멤버들이랑 연락은 해?
낸시만 베스 아이시스로 개명하고 N54 뉴스에서 일해. 보고 싶으면 데니랑 헨리도 찾아볼까?
한번 모이면 어때? 연주든 뭐든 좋잖아.
사무라이를 재결합하자고.
글쎄, 한 번 정도는? 아무도 못 알아볼 술집 같은 데서 말이야. 솔직히 나도 내 이름값이 있으니까.
좋아, 해보자.
씨발, 그렇지! 좋아. 그럼 낸시 번호 보내줄게. 헨리랑 데니 찾아보고.
혹시 나 없으면 V랑 얘기하고.
그래, 둘이 잘 지내냐?
요즘엔 별로. 그래도 같이 붙어 다녀야지 뭐. 연락은?
조니, 괜찮아?
아니,
아, 그래. 네가 V군. 이럴 수도 있을 거라고 조니가 얘기했어.
괜찮아.
<laughs> 뭔가 불만이 있는 목소리인데. 잠깐 앉지 그래. 좀 쉬어. 걱정할 거 없어.
콘서트 얘기는 뭐야?
그걸 들었어?
약발이 떨어지면 들리거든. 그래서.
사무라이의 라이브 보고 싶지? 둘도 없는 기회라고.
좋아, 낸시한테 연락할게.
시발, 그거지! 아, 아름다워라. 사무라이 번데기를 뚫고 나오는 캐리 나비라니.
낸시, 아니, 베스? 베스 아이시스?
아니요, 박봉에 개무시당하는 보조인데요. N54 뉴스의 스티븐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리면 될까요?
베스 좀 바꿔주지.
여기 없어요.
캐리 유로다인이 할 말 있다는데?
이야, 그래도 베스는 없어요. 원래 이틀 전에는 왔어야 했어요. 무슨 멜스트롬을 취재해야겠다고 토텐탄츠에 갔는데요. 다음 주에 연락해요. 아님 뉴스를 보시든지. 베스한테 무슨 일이 생기면 제가 다룰 테니까요.
예감이 안 좋아, 보이. 우리도 토텐탄츠에 가봐야겠어.